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이번 주 수요일에 혈맹 이벤트가 종료되죠. 혈맹 레이드 이벤트랑 이 출석, 이 기부 이벤트, 이게 수요일날 종료가 됩니다. 이 기부 이벤트는 그냥 고정으로 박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딱 좋은 것 같아. 혈맹 레이드 이벤트, 차원의 열쇠 할인해주는 이벤트인데 이벤트 기간 동안만 이렇게 몇 개 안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십이일 수요일 점검 이후부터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요. 혈 레이드는 월요일날 초기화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이랑 내일까지는 혈 레이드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할 수 있고, 수요일 정기점검이 끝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간다는 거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솔직히 이 차원의 열쇠 몇 개 때문에 혈맹에서 이렇게 정해놓은 이런 일정을 갑자기 변경하는 것은 그것은 좀 아니죠. 그런데 이제 저같이 개인열로 정해놓은 일정도 없고 그냥 나만 이렇게 레이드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이렇게 좀 저렴할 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알려드립니다. 오늘이랑 내일까지 하면은 절약이 된다는 거, 수요일 이후부터는 다시 원래대로입니다. 해서 내용 끝났고요. 저도 혈레이드 간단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오늘 혈맹 레이드 했는데 음, 역시 맛있습니다. 지금 혈맹 레벨이 십이에 오십만 남았어. 오십만만 더 올리면은 이제 아크모드 할 수 있는데 오십만 올리는 게 장난이 아니죠. 너무너무 안 오르네요. 마지막 일영사일러시 조금 심플하게 하겠습니다. 어저께 먹었던 무관의 장갑 이거 한번 질러볼게요. 아, 그리고 이걸 물어보셨어요. 그림자 신전에서 매방 끼고 하면은 마방이 딸려도 커스 안 걸리냐고. 저도 궁금해서 매방으로 차고 해봤거든요. 그런데 걸립니다. 걸리긴 걸리는데 덜 걸리는 건 맞아. 눈에 띄게 덜 걸리긴 합니다. 그런데 아예 안 걸리는 거 아니에요. 원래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커스가 계속 걸렸다면 한 두세 마리 잡을 때 커스가 한 번 걸리는 정도? 그러니까 눈에 띄게 효과는 있는데 아예 안 걸리는 건 아니더라고요. 저도 궁금해서 어제 해봤거든요. 자, 일영상일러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가더 일단 날려주시고요. 매방 날려주시고요.
하나 떴고, 너도. 아, 연타였어, 씨. 아, 내가 이래서 재물을 안 갈라 그러거든요, 항상. 항상 재물을 바르면 재물이 기가 막히게 떠요, 이렇게. 아, 그냥 이거 바로 갔었어야 되는데. 날라갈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습니다. 갑니다. 세븐! 이럴 것 같더라니. 해서 영상 여기까지인데요. 아, 오늘 시련 던전 안 돌렸는데 너무 돌리기 싫으네요, 오늘. 사람 심리가 정말 이상한 게 뭔지 아세요? 아, 사람 심리가 아니고 내 심리가 정말 이상한 게, 예전에 회사 다닐 때는 출퇴근하면서 그 의자에 쭈그려 앉아서 항상 시련 던전을 했어요. 그리고 주말에는 집에서 영화 같은 거 보면서 이렇게 시련 던전을 했단 말이에요. 항상 출퇴근하면서 시던하다가 주말에 집에서 유튜브나 영화 보면서 시던하는 게 이게 너무 좋았어, 진짜. 그래서 항상 집에 있으면 이렇게 즐겁게 시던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고. 요즘 집에만 있지 않습니까? 백수지 않습니까? 유튜브 보면서 시던하려고 딱 하면 헛구역질이 나와요. <laughs> 진짜로. 이것을 이제 매너리즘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고 뭐라고 해야 되지? 아, 그냥 너무 지겹더라고. 유튜브로 눈은 즐거운데 뭔가 마음도 불편하고 왜 이렇게 그냥 하기 싫은지 모르겠어. 그래서 요즘 코인이 안 모입니다. 예전에 출퇴근할 때가 더 열심히였던 것 같아. 이상하게 시간이 많아지니까 시던하기가 더 싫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하지 않겠다 이 말입니다. 뻘소리였고요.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